Hi.
오늘 야생이네? 웬, 웬일이지? 오늘 왜 이렇게 평화로운 야생으로.
이, 자, 이 작업대 보입니까? 이거 운터님 재산입니다.
이거 제 재산이라고요?
예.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
네? 내 재산은 두 개입니다.
아.
멍청한 마플. 멋있, 멋있는 거지?
<laughs> 예? 제가 안 캤는데요.
그럼 누가 캤습니까? 바람이 캤습니까? 해가 캤습니까? 구름이 캤습니까? 뭐가 캤습니까?
여기 밑에 있는 흙이 캤는데요.
밑에는 흙이 캤습니까?
예.
이래서 마플이 흙을 좋아합니다, 여러분들. 저기요.
<laughs> 예.
뭐 하십니까? 지금?
예.
원하는 게 뭐죠? 운터 재산만
예?
좋아. 나 봤어. 다 봤어. 나 뒤 돌지도 않았어.
<laughs>
어? 나 뒤도 안 돌았어, 지금.
에!
나 봤어. 다 봤어, 지금.
아니, 아니, 아니.
뭐, 뭐 하시는 지금? 남의 지금 작업대 훔치고 지금 뻔뻔하게 지금 안 했다고 지금, 에?
<laughs> 에!
내 손에 들고 있었자, 그냥. 내 손에 들고 있어야겠어.